나는솔로 이십이 기 결혼 커플에 관해서 파혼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게 아닐 수도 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얼마 전에 이런 글이 올라왔죠. 원래 시월 말 결혼식이 예정이었고 식장도 알려진 상태, 광수네 집안에서 클레임을 걸었고 마마보이라서 설득이 안 됐고 최근 이슈도 광수네 가족이 접했다. 숨기려고 인스타에 내색을 안 했는데 광수네 지인이 알게 돼서 알렸다. 결혼 이슈 아니면 가해자 무슨 성격에 고소 운운했을 텐데 계속 숨기려고 행동. 그래서 며칠 전 그 가해자가 다른 여자 출연자와 밥 먹는 자리에서 펑펑 울었다. 방송 종료까지는 파혼 사실 비밀 유지 예정. 방송 조지면 안 되니까 나도 관계자지만 잘 된 듯 이라고 올렸습니다. 영자 친구라는 사람도 이런 댓글을 달았죠. 하여자니 뭐니 한 건 그냥 가볍게 얘기한 거지 그게 진짜 전부겠니. 욕하고 까내리는 글은 많은데 친구로서 응원하는 글은 도망치듯이 지워야 돼? 지워도 어차피 신나게 캡처해서 돌아다닐 텐데 그냥 여기 와서 얘기해. 영자한테는 괜히 불 지펴서 미안하다고 했고 친구 사이는 우리 알아서 할게 라고 했습니다. 오히려 영자 친구가 파혼을 시키려고 한다는 이야기도 있어요. 하지만 파혼 글에 관해서는 인증이 없는 상황. 여론은 이 글을 믿을 수 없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파혼글 작성자의 이름은 이십오 기 영동. 심지어 이런 글도 올라왔으니 잠시 읽어보세요. 근데 다단계가 누구야? 야, 그래도 얼마 전에 포스코 직원이 청첩장 받았다는데 그냥 파혼이라고? 현재 댓글 반응은 근데 정희 앞에서 펑펑 운 건 어찌함? 어제 정희, 현숙, 영자 셋이 만났던데 출연자 유출 오해받겠는데. 누구랑 밥 먹는 자리에서 운 것까지 알 정도면 보통 가까운 사이가 아닌 건데 그 정도 지인이 낯설게 이런 글 쓴 게 말이 되냐? 크크크. 조용히 본인들끼리 문제 됐어도 됐겠지. 관심 끌던 이 글을 진지하게 읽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냐? 크크크. 파혼 예정은 또 뭐임? 희망사항인가? 그러게 크크. 파혼이면 파혼이지 파혼 예정은 또 뭐냐? 크크크크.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.